안녕하세요, Doki입니다. 오늘은 일반 팀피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슴딘으로 플레이할 거고요. 드슴 아바데 햄잡 넥바, 이렇게 서로 다른 조합으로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단 네크를 한 방 쳤지만 피가 거의 달지 않았죠. 한 방 정도는 그 뼈갑옷으로 박아주기 때문에 연타를 날리지 않으면 뼈갑옷을 뚫고 딜을 넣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슬타인 상태인데요. 골렘을 조금 붙인 것 같습니다. 슬타가 풀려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상대편에 해머딘이 있기 때문에 진입 시 조금 조심해 줘야 되고요. 해머딘이 지금 아마존을 좀 둘러싸고 있죠. 해머를 돌려주면서 지금 아마존이 마나를 먹으러 왔을 때 제가 잠시 쳤는데 이렇게 지금 잠마이시기 때문에 페케가 조금 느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슴딘한테 조금 취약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편 드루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해머딘이 계속 도망칠 수밖에 없죠. 지금 이렇게 몰래 가서 뒤에서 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편이 조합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해머딘이 슴딘을 좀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대기슴을 칠 수 있도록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해머딘 사정거리에서 조금 알짱거리면은 해머딘이 이렇게 오죠. 지금 해머딘이 좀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저는 해머를 한 방 맞긴 했지만 해머딘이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좀 걷기 모드를 좀 오래 했더니 스피어에 조금 많이 맞았습니다. 저도 조금 위험한 상태이네요.
지금 따라오는 네크를 대기슴 쳐서 잡아버렸죠. 대신 저도 죽었네요. 이렇게 슴딘은 도망가는 길에도 달라붙는 상대를 쳤을 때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쉽게 머리를 찍었다가는 손해를 많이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또 햄딘이 좀 붙었는데 계속 쳐줬습니다. 이번에 한번 빠졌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욕심을 내서 들어갔더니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내, 아마존이 왔는데 지금 풀피가 됐죠. 지금 방패를 살짝 떨궜네요. 이렇게 딸피라고 슴딘한테 잘못 붙으면은 아마존은 이렇게 피만 주는 상, 피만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네크 남았는데 지금 우리는 다 살아서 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대가 바바가 껴있어서 팀 전체적으로 피가 많은 상태인데 이 슴딘 했을 때 이제 바바의 홀프가 굉장히 슴딘을 힘들게 하죠. 파멸을 들고 상시 슬타를 걸어주기 때문에 슴딘으로서는 그 바바의 사정거리 안에서 싸울 때 많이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임페일까지 묻은 것 같네요. 잠마의 스킬에 임페일을 좀 올리신 것 같습니다. 임페일의 파멸을 홀프를 맞으니까 제가 아주 기어다니고 있죠. 공속이 한 삼분의 일은 날아간 것 같습니다. 지금 임페일 묻었지만 슴딘은 아마한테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해머밭으로 뛰어들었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이제 피가 없고 임페일이 묻은 상태라서 그냥 우리 팀원들이 마무리 해줄 때까지 걸어 다녀봤습니다.
공격하는 캐릭을 할 때는 조금 밑 포지션을 잡고 먼저 머리를 찍을 수 있도록 위치를 잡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스피어는 잘 피했네요. 지금 네크가 따라오는데 햄든이랑 같이 돌아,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로 빠졌습니다. 지금 아마존 잠마분이 캐릭을 체인지해서 상대방은 지금 이네크가 된 상태입니다. 약간 잠마로는 힘들다고 판단했는지 네크로 오셨습니다. 이네크는 굉장히 강력하죠. 원거리의 딜도 세기 때문에 조금 더 조합이 빡세진 것 같습니다. 지금 차지에 걸렸는데 아, 해머딘 차지에 박혀 죽어버렸네요. 이거는 해머딘이 운이 나쁜 것 같습니다. 네크 한 명도 잡았고 지금 드루이드가 있기 때문에 네크가 힘을 못 쓰죠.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우리 팀이 이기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제가 코로나를 벗고 다뎀 세팅을 좀 했습니다. 지금 페케를 일 프레임 올렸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이네크에 일 햄 조합이기 때문에 바바한테는 그냥 안 맞는다고 생각하고 광패 세팅을 했습니다. 댐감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일단 바바가 저를 찍진 않을 것 같아서 네크햄딘을 잡을 수 있기 유리한 조합으로 세팅을 좀 바꿨습니다. 지금 네크는 금방 죽었죠. 뱀파장까지 끼고 있어서 제 일 대일 세팅이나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칠십오 페케로 게임을 하고 있고요. 일단 아마존을 노리는 햄딘 때문에 제가 아마 주위에서 대기선을 조금 노려보는 모습입니다. 방금 네크는 잘 잡아줬네요. 지금 슬타가 묻어서 조금 뭉쳐 다니겠습니다. 지금 상대방 원거리가 다 죽었기 때문에 이렇게 슴드와 셋이 모여서 이렇게 집을 지으면은 웬만해서는 뚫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해머 바바로는 조금 힘든, 힘들죠, 뚫기가. 그래도 바바가 아마를 잘 잡아줬네요. 과감하게 덮쳐서. 하지만 슴드가 남았기 때문에 결과는 같습니다. 그래도 최선의 플레이를 해준 것 같습니다. 상대 바바님이. 지금 네크분이 많이 맞았죠. 오크세이지를 킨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데미지를 안 입었습니다. 이 오크세이지를 킨 슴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해머 네크에 다구리를 당해서 제가 금방 죽었네요. 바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갔습니다.
상대가 이네크의 일 햄이라서 저 같은 슴딘 초보들은 이게 쫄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숨과 고햄 이게 다 강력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플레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팀에 드루가 있어서 상성상 우리 팀이 아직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좀 슬타가 묻었는데 그래도 네크분들 한 대씩은 치고 제 피는 아직 풀피라서 이 덱을 조금 보았습니다. 방금 딸피였는지 홀푸사 당한 것 같죠, 네크분이? 지금 바바의 홀프를 피해서 약간 뒤로 빠져줬고요. 다시 한번 진입을 했다가 라탭을 받고 상대 네크는 잘 죽었네요. 이제 해머 바바가 이렇게 같이 따라오는데 우리는 슴딘과 바바라서 누가 이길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지금 서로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 그래도 마나 먹는 틈에 잘 딜을 넣었네요. 근데 우리 편 바바가 죽어서 해머는 죽였지만 지금 바바가 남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겼네요. 확실히 아까 잡마가 있을 때보다 더 세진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팀피는 조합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상대 네크가 저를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지금 네크는 잘 쳤는데 연타 공격을 못해서 죽이지 못했습니다. 고수분들 보면은 이렇게 한 대 친 이후에 잘 따라가시던데 저도 언젠간 그럴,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며 꾸준히 연습을 해봅니다. 해머는 피해주고 네크 슴딘 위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아, 해머와 이 솜 트랩에 죽어버렸네요. 약간 설계를 좀 하신 것 같네요, 상대방 팀이. 지금 네 명이 단단히 뭉쳐 있습니다. 저희 쪽이 좀 잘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방어적으로 바뀐 것 같기도 하고요. 우리도 아마존이 있기 때문에 굳이 먼저 들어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공격을 가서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마 상대방 네크 분들이 지금 드루이드를 의식해서 조금 해머 뒤쪽에 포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바퀴 돌아봤는데 솜과 해머 밭이네요. 지금 아마 우리 편 아마님이 조금 상대방 진영에 가까이 있어서 저렇게 하면 약간 우리 팀원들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조금 안전하게 뒤로 빠져주면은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네크는 잡았죠? 지금 해머도 잡고 싶었는데 아, 손해를 많이 봤네요, 지금.
지금 라텝이 터졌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상대방 햄딘 네크가 다 딸피인 걸 확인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 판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피스트에 맞아 죽었고요, 햄딘이. 네크도 피스트사 됐죠. 지금 상대 네크를 지금 안전하게 빠졌습니다. 해머에 걸렸으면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잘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잘 붙었는데 제가 내행을 못 찍어서 공격에는 실패했습니다. 지금 아 해머딘이 맞씀을 쳐서 죽일 수 있었는데 네크님의 백업으로 제가 죽임을 당했네요. 상대방이 지금 다 피가 없는 상태라서 제가 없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강력한 드루이드가 남았기 때문에요. 지금 드루 잡을 캐릭이 없죠. 지금 삼 대 일 상황이라서 이렇게 게임이 곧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